새고 있는 곳, 여기 빵꾸 났죠? 여기가 물이 새잖아요. 이 볼트 사이에 이렇게 빵꾸가 나서 새. 야, 이게 왜, 이게 너무 조여서 찢어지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 아이고, 이거 이런 거 하다가 내려가다가 탁 하면은 인생이 한 방에 끝나잖아, 한 방에. 어이구, 어이씨브라. 아이, 미끄러워라. 어우씨. 으씨. 으씨. 볼트 밑으로 내려갔어. 그러면 작업이 됩니다. 힘이 든가요? 몇 센치 찢어졌냐면 찢어졌네요. 15cm가. 이게 밖에서 이게 FRP라서 FRP 뭐 이런 PVC 재질이라서 실리콘하고 그래서 매칭이 잘 됩니다. 잘 돼서 밖에서 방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1차 도포는 이 깨진 부분을 밀어 넣기, 이 안에 되도록이면 밀어 넣어서 깨진 부분이 붙을 수 있도록 쫙 이렇게 해서 틈새에 들어가게끔 해보겠습니다. 틈새에, 깨진 부분에 틈새에 들어가게끔. 안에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수압이 약한 건 밖에서 해도 괜찮아요. 아, 실리콘이 강력합니다. 아주 흡착력도 좋고 정확하게 붙어요. 딱 붙어. 그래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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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넓게 강하게 넓게 금방 굳을 것 같아.
물탱크 보수를 밖에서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물속에 안 들어가고 밖에서 탱크 보수를 할 수 있다는 그 하나가 메리트. 샥샥샥 두껍게 발라줘야지. 두껍게 발라줘야 돼. 네, 같이 쫙쫙 밀어주면서 서로. 실리콘 바르는데 뭐 특별히 기술은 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런 거 헤라 하나 사가지고 쭉쭉 밀어만 주면 돼요. 특별한 기술이 찢어질 만한 부위로 산다는 게. 쓰레기를 좀 주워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쓰레기를. 예, 물탱크 이제 이 찢어진 부위 있잖아요. 찢어진 부위의 물탱크를 밖에서 실리콘으로 해서 보수를 해봤는데 두 개 동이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동 했는데 아주 성공적이었어요. 그래서 물탱크를 원칙은 안에서 수리를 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가 AB 탱크가 없습니다. AB 탱크가 없으니까 단수도 시켜야 되고 안에서 하려고 하면 습 문제 여러 가지 또 들어가서 혼자 하지도 못하고, 왜냐면 안전도 있잖아요. 여기 안전도 있고. 그래서 이게 제일 문제적인 게 이게 빌라 같은데 소규모 관리하는 데들은 이 선택을 <laughs> 잘못해버리면 돈이 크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기 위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끌어올릴 게
빌라의 물탱크 보수를 해봤는데요. 일단 잠깐 설명해 드리면 40세대 4층 이하 규모가 작은 빌라는 청소 의무 대상이 없음, 법적 청소 의무 대상이 아니라서 빌라의 관리자들이 별로 관리를 잘못했을 때는 물탱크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탱크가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 청소하고 보수 시에 단수가 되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탱크 크기를 보니까 가로 세로 높이를 대략 2m씩 봤을 때 8톤, 그러니까 10톤 이하 탱크 같아요. 그리고 청소 시에는 주밸브, 시수밸브하고 급수밸브를 잠그면 이 바이패스로 해서 그 수도 수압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4층까지는 약간 무리인 것 같고, 제가 관리해 본 경험으로는 3층까지는 올라가는 걸 봤어요. 요 밸브가 들어오는 관이 컸을 때는 4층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탱크가 단수가 되면 결국은 1, 2층 빼고는 3, 4층은 단수가 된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터져버리는 이유가 물탱크 청소나 아니면 물을 급격히 빨리 채울 때 이 흔들림, 출렁거림으로 인해서 나사 그 중간에 탱크 중간에 잡아주는 볼트가 있어요. 볼트 부분에서 이제 깨지거나 누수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탱크가 터지면은 이게 와가지고 수리하는 부분보다도 잠그고 물을 수위 조절하고 잠그고 끄고 이런 부분을 누가 관리자가 없으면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탱크 업자가 이거 물 조절하고 수압 조절하고 물 뭐 떨어지지 않게 하고 붙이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골치 아픈 겁니다. 돈 많이 주려고도 안 하고 뭐 만약 뭐 50만 원 100만 원 불러가면 비싸다 그러고 그러면 안 해요. 귀찮아서. 그 다음에 하자 부분도 있고 하니까 특별한 기술 없으면 안에서 수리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밖에서 저처럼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안에서 수리를 해야 정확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탱크가 터진 원인을 한번 보면은 여기에 보시다시피 가로 세로 이렇게 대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탱크가 이 벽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잡아다녀 주는 거예요. 잡아다녀 주는 곳에서 볼트에서 이렇게 균열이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간 부위 조금 밑이었는데 한 40% 지점이죠. 그러면 물을 40% 이하로 낮춘 다음에 이까지 낮춘 다음에 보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물탱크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보수를 해야 정확한데, 단수를 안 하고 그 다음에 수압이 물탱크가 작으니까 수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 손으로 막아 보니까 그렇게 압력이 없었어. 그러니까 물만 수위만 떨어뜨린 다음에 실리콘, 아주 좋은 실리콘, 단단한 실리콘, 빨리 굳고 단단한 오래 가는 실리콘으로 막아주면 될 것 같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제가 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햇볕에 노출되는 공간이면 그런 실리콘에도 나중에 터져요. 왜냐하면 햇볕에 그 여러 가지 햇볕으로 인해서 변형이 생기는데 지하에는 변형이 별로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물탱크가 터지는 이유가 자연적으로 터지는 건 거의 없고, 원인이 물탱크 청소 시에 사람이 들어가 가지고 막 흔들어 놔. 그래서 청소업자들 관리를 잘 해줘요. 청소업자들이 가서 막 이 중간 봉을 잡아버린다든가 얘를 모르고, 뭐 사장님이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사장님들은 이게 잘 알아. 그렇지만 기사들 시켜서 들어가서 잘못했을 경우에는, 소규모 업체는 직접 사장님이 하지만 큰 업체들은 사장님이 안 가고 기사들이 가서 대충대충 하다가 터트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래서 물탱크 관리라든가 여러분들 보수 과정을 한번 보셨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수를 밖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